중. 쉬는 중. 자, 얼추 뭐 정찰 다 한 것 같죠? 뭐야? 포로 상태. 포로도 있네. 아, 여기도 있네. 포로도 있고. 진짜 꼼꼼하게 잘 봐야 돼요. 잠입 암살을 하기 위해서 운송 중. 야, 저거 잡아야 돼. 운송 중인 거. 운송 중인 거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야, 어딨어? 아, 잠깐만. 도망. 야! 아니, 야, 너네 이런 씨발. 잠깐만. 아, 저 운송 중인 거 저거 무슨 좋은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들아. 어딨어? 누가 활 쏘는 거야? 활 쏘는 거 방패로 막으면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너도 트바. 아, 화살 없다. 너 뭐 가지고 있었냐? 뒤지기? 예라이 삼나무 10개. 야, 저딴 거를 호위병사 3명이나 붙어가지고 말 3마리랑. 예라이 나쁜 놈들아 진짜. 낚시를 해도 저런 낚시를. 예이. 쟤를 암살을 그냥 바로 활로 쏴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좀 더 안전한 플레이를 위해서
They will attack on sight here.
바로 옆에 내가 암살해야 되는 인물이 하나 있긴 하네요. 여기
You know I do not eat meat.
기다려봐.
This food is inedible.
It is the best Siwa has to offer.
아, 이 근처에 호위병사들이 좀 많아요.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자, 자리 이동한다. 이럴 때를 노려야 돼. 아니야, 경험치를 먹어야지. 경험치를 안 먹으면 안 되지. 얘 암살해도 되겠는데?
아니 잠깐만. 야, 얘 좀 센 거 같아. 따! 얘라 그냥 육탄전 간다. 패링 한번 쳐볼까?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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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살려주세요. 잠깐만. 아, 패링 같은 거 치지 말아봐. 야야야야, 잠깐만. 아, 한번만 살려주세요. 지원병력 오고 있대. 개조졌어. 아! 아, 그냥 암살했었어야 돼. 뻘짓하지 맙시다, 여러분들. 그리고 무기 좀 바꿔. 이거 무기 너무 후져. 내 무기 때문에 그렇다. 무기가 후져가지고, 그지? 무기만 좋았으면 내가 다 이기는 건데, 그지? 무기가 너무 안 좋아.
I should not be seen in this area.
아, 화로에 불을 자꾸 붙이는데 화로에 불 붙이면 지원병력 오거든요? 화로가 어디 있더라? 잠깐만, 정찰부터 잠깐 먼저 하자. 저기가 화로구나. 잠깐, 화로 찍어놔. <gasps> 병사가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미쳤다리. 실패하면 이렇게 된다리. 용변 중 똥 싸고 있네요. 자, 정찰 한 번만 더 하고 이번에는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안 하고 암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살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볼 때 재밌죠? 아, 이거 이번 작은 학살 지향이 아니고 학살 생각보다 힘든 것 같은데요? 이거 학살 어떻게 해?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야 될 것 같은데? 한 2명 있을 때는 그냥 육탄전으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저렇게 한 4명 정도 있을 때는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정찰 다 했지 이제. 운송 중.
얼추 뭐 다 정찰한 것 같지 않나요 이제? 그지? 아까보다 병사가 훨씬 많아졌구만. 아, 조졌다.
The gods will not forgive
아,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어. 휘파람으로 유인을 하면 되지.
you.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아, 큰일 날 뻔했다. 일로와봐.
Best keep on my toes, though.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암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활도, 아, 그 내가 지금 끼고 있는 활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일로와봐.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
야, 아씨, 둘이야, 둘.
Hey now.
암살해, 암살해.
Holy place, the sacred Amun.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씨, 걸렸는데 마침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저 지금 키보드 마우스로 플레이 중에. 아, 화로에 불 붙였대요. 조졌다리. 들킨 거 맞네요. 미쳤다. 큰일났다. 저기 애들 겁나 많아요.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Form a wall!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Find the names of any villagers who visited the
하나 암살했고. 와, 너무 많은데요? 이건 육탄전도 살짝 힘들 것 같은데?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
아, 이런, 잠깐만. 아하, 짜, 짜, 짜하, 짜, 하이, 하, 야, lock on이 왜 안 돼 있어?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차징 강공격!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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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죽여버렸고요. 야, 이거 시체 치우자. 아, 잠시만, 잠시만. 너 누구세요? 아, 피해!
There you are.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
다행이다. 야, 이거 시체 치워야 돼, 시체.
Round up the oldest villagers for me to question.
The oldest, my lord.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암살! 쌍검! 아이씨, 또 왔어, 또 왔어. 쌍검 한번 껴볼까요, 여러분들? 어쌔신이라면 원래 쌍검 아니야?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
됐어, 됐어. 아, 여러분들, 목격자만 없으면 그게 암살인 겁니다. 쌍검 한번 껴보자. DPS는 안 좋은데. 야! 개간지! 개간지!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시체 운반. 다 숨겨야 돼요. 암살.
I did not imagine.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
안 걸렸지?
Nothing gets through.
아, 아슬아슬해, 아슬아슬해. 걸릴 것 같아요. 지원병력이 너무 많이 옵니다.
This is a holy place, the sacred temple of Amun.
일단 저놈 시키를 암살해야 돼. 매두나문? 이놈 시키, 이놈 시키.
You cannot lock us up like this.
Insanity! You would need an army to take us on.
Holy place.
나는 사다리 안 탄다. 일로 올라간다.
He died, my lord.
딱 기다려.
Find more priests.
Stay with me.
와! 짜짜짜 뺨따! 뺨따구를 막 때리면 언제 죽을 거냐? 됐다. 제 앞에. 아! 야, 뭐하는 거야? 암살 자식아 임마. 쭉!
Cannot lock us up like this.
잘 가시게나. 자, 암살된 거 확인해 주시고. 암살했어. 다 암살했어. 이 정도면 성공적인 암살이었다. 목격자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거 쌍검이 데미지가 좀 약하네요. DPS가 빠른 대신에. 아니, 그 공속이 빠른 대신에.
You have returned.
To right your wrong.
I die my work unfinished. So close, so very close to ushering in the perpetual rule of the strong and virtuous. Virtue! The world will give us the power of the gods!
뭐야? 법사?
Tis one boy.
아, 깜짝 놀랐네. 가운데 손가락인 줄 알았잖아.
Papa?
아들내미인가봐요.
Oh, so close.
Oh.
Hey, one more, one more.
Okay.
Hey.
Well, I can try. This way I'll get two.
내 아들 아닌데? 내 친구 아들인데? 나한테 아빠라 그랬죠?
Up. Strong. Ready?
Yes. Oh, you made me miss. You.
Khemu, come here. I found a hyena cave.
A real one?
Yes.
Ah, go ahead.
You're gonna love it. There's like 16 hyenas and they're so dark and scary.
16? Well,
아, 그래서 아까 케무가 그 하이에나 구레가 있었구나.
go hunt with my papa.
제가 아까 구해줬었잖아요.
Always get too scared.
Hey. Hey, hey. Let's go on a real hunt. Huh?
All right.
Come, come.
What are we hunting?
The Oracle wants the pelt of an ibex stag for the ceremony.
You will stand next to the Pharaoh, won't you, Bayek? You're the Medjay.
산악 염소 무리가 있는 곳으로 케무를 데려가기.
When I'm Medjay, I'll stand next to the Pharaoh.
아들한테 사냥하는 방법을 교육시켜줄 건가 봐.
You'll never leave.
이게 지금 주인공이 아니고요.
Too scared.
주인공 친구입니다.
That's not true.
주인공 친구 시점에서 플레이를 하네요.
What about the hyena kid?
Shut up!
Enough, you two.
The sand is so hot on my feet.
Sometimes they light on fire.
<laughs> I want my feet to light.
It is up ahead.
Can I come?
<laughs> Your mother's waiting for you.
All right, see you at the ceremony, Hamu.
Bye, Chenzu.
아, 그래픽 보세요. 진짜 좋아요.
Stag is around here.
그래픽 하나는.
We don't want just any stag. We want the pack leader.
Which one is he?
Big, giant
야, 염소 우두머리 생가죽을 찾아 확보하기. 염소 우두머리가 딱 봐도 이 친구군요.
white Do what I This is my favorite part. Stay low. They will spot us unless we become like Amun, the god of hiddenness.
Yes, Papa. We are the hidden one. Papa, he's running away.
바로 잡았고요.
Did you hurt him?
트바!
A clean shot to the heart hurts at all.
트바! 트바!
Let us get that pelt.
그렇지. 트바! 자, 다 잡았죠? 근데 얘 거 지금 farming 해봤자 의미 없잖아. 내가 아니라 가지고.
We'll take this to the oracle before it gets dark.
One day, I want to shoot an arrow through the sun.
케무와 아문신전으로 이동하래. 가자. 야, 아문신전 800m나 되는데 저기를 뛰어가라고?
Your arrow will have to become Senu.
Imagine, all my arrows are Senu's.
야, 무슨 퀘스트가 이래?
Then I'll be able to hunt anything.
You said you'd like to see the Pharaoh up close.
Yeah.
What if you stand with me by his side?
이렇게 달리면서도 숨 하나 안 차고 이렇게 태연하게 말할 수가.
Can I do that?
My son and the future Medjay, yes.
<laughs>
Papa, what is a Medjay really?
The first Medjay was a protector of the Pharaoh. But now, it means you must protect all the people of Egypt. Not just protect them, but work for their well-being.
보통 한 800m 정도 저런 속도로 달리기 하면은 막 숨 헐떡이면서, 여러분들 담배 피시는 분들 다 그렇지 않아요?
Oh, Papa, I'm so excited to be a Medjay one day. You know all the secrets of Senu. What if I never grow up to be a Medjay?
막 토할 것 같던데?
Ah, of course you will. You are my son.
But I get scared.
아들하고 나하고 거리가 점점 좁혀지고 있어. 엄청 빠르구만. 아니, 이렇게 빨라?
Hold on. Let's go this way.
I try to be brave, but sometimes it's hard.
When I was about your age, sometimes I got scared too.
트바
Your grandfather was a well-known Medjay, and he wanted me to bring honor to the family when I succeeded him.
Yeah?
One day, he took me up this way. At the top, he said something to me.
80m.
A single word. <laughs> It changed me.
One word?
I got over my fear.
뭐죠? 인당수인가요?
What did your father say?
Jump.
설마 밀어버리는 건 아니겠지?
Jump.
Yes, Papa.
아들 친구요? 이거 뛰어내릴까봐 무서워서 빤스러냈네 지금 보니까.
I will.
Jump then.
<laughs> 아이구야, 극복을 못했네.
Come back. You're not ready.
I can do it, Papa. I can.
Shut up, you filthy little shit.
아, 아들 친구 어디 뭐 괴롭힘 당하고 있나 보다. 도와주러 가자.
I said shut up!
Run home to your mother. Chenzira will be fine. I will take care of it.
Medjay Bayek!
Go. Now.
I'm scared. I don't want to go home alone.
Oh, Hemu, just do what I say, please.
아, 저 흑형이 나인가봐요. 메자이 바이크가 나거든. 그냥 옷을 저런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가 봐.
I'm indeed Medjay here. Who summons me?
Sheath your weapon and follow me.
You said you only wanted to talk to him! Oh!
아들을 인질 삼아서 나를 데려가려고 하네.
Come.
Who are you to give commands to me?
You piece of shit. We don't have time to away.
어, 뭐야! 이런 갑자기 야! 일로와.
Target is in range!
Don't you play with me.
어! 죽을 뻔했어. 가 아니고 죽었네. 아, 이거는 이벤트 씬상 어쩔 수 없는 거네요. 스토리 전개가 이렇게 되는 거네. 아, 스스디에다 설치할 걸 그랬나요? 로딩이 왜 이렇게 긴가요?
Make a sound and you're dead.
What took you so long?
Didn't want to be seen.
결국 붙잡혔네요.
Kept to the shadows.
따도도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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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단. 아, 인질로 잡혀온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저기도 하나 있고. 여기는 잠깐만, 우리 <coughs> 시민들 막 붙잡아서 막 괴롭히고 죽이고 이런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I thought they just wanted to ask him a question.
아, 우리 집에 왔던 거구나.
What have I done?
Quiet!
지금 우리나라를 장악하고 있는 군대, 그래, 프톨레마이우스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몰랐는데 그 친구가 진짜 그 스파르타 그 그리스 그쪽이랑 손을 잡았나봐. 로마 병사랑 손을 잡았나봐.
See that no one comes in.
Khemu, are you hurt?
Go ahead. Try it your way.
I'll leave my son out of this!
Your son has something to explain to you. Would the
따오기 아까 전에 봤던 그 보스 이름 중 하나죠?
We believe we need this to enter the vault.
This is a waste of time!
The boy is frightened. It's all right.
Papa, they need you to tell them about the vault. They need to know how to use this.
As Medjay, you must have some clue or key or legend that explains its use.
I don't know anything about this vault! Please leave my son out of this!
The Pharaoh has been roused. He insists
He will be discovered.
Quickly! Talk to your son. If the vault isn't open when we return, you'll never see him again.
Papa! I did what you said, but...
Ah, it's all right, son. No?
Papa, I can get it to you.
No, no. Come on, don't.
They're going to hurt us.
Khemu, Khemu.
와, 아들이 용감하다. 저 자그마한 그 칼 같은 거 하나만 있어도 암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Time? Tell us!
No, I don't know.
We must go now.
I will cut the heart from the boy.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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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e will never know the afterlife.
너넨 뒤졌다.
I will tell you. I will tell you. No,
He's stalling for time.
그렇지! 내가 바로 주인공이거든.
The snake takes that as your answer.
설마 아들! 아들을 내 손으로 찔렀어! 안 돼!
Shut up!
극악무도하고 잔인한 놈들. 아, 그래가지고 자꾸 케무가 내 그 기억 속에서 자꾸 환영으로 보이던 거였구나.
We thought you could
케무는 내 손으로 내가 죽인 거였어.
own son. You are no one. Bayek of nothing. Father to nobody!
And here is your nobody!
Wow. Wow.
May the Hidden One greet you. The Lord of the Duat awaits.
자, 이제 주인공 그 아들내미 케무가 주인공 아들내미인데 왜 자꾸 케무가 모습이 보이는지는 이제 알았고 어떤 과거가 있는지도 이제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놈들을 처단해야 되는지도 이제 알았어. 저거 근데 핸드볼 공 아닙니까? <laughs>
Well done, my friend. Our hero returns. You brought joy to Siwa.
I should get to Alexandria. I need to see
그러고 나서 바예크가 저렇게 머리도 기르고 수염도 기르고 한 거구나.
Don't think too much of Siwa will always need its Medjay.
But you are the protector here now. I'm always pleased to help.
Come see me when you are certain you are ready to go. We will drink beers to our friendship, huh?
이제서야 스토리를 어느 정도 이해를 했습니다. 이제 알겠어. 복수해야 돼. 자, 일단 매두나무는 잡았습니다. 퀘스트 완료. 렙업 못했나? 그러네, 렙업 했네요. 능력 포인트 1개. 난 요것도 좀 찍고 싶은데 이게 요거 연속 암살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암살하고 그 옆에 있는 애까지 다트 던져서 암살 요런 거. 저거는 근데 스킬 포인트 3개 모여야 되거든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화염탄 보니까 이 화염탄 이런 것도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구나.
<coughs> 화염탄. 수면 다트. 수면 다트 이거 올릴까? 이게 왠지 잠입 액션 할 때 필요할 것 같은데? 4번 눌러서 수면 다트 쏠 수 있고. 저 3번 쏠 수 있네요, 수면 다트. 그 다음 퀘스트 어딥니까? 자, 바이에크의 약속. 그 다음 요거 깨자. 아! Stone circle 찾고 상호작용학 12개 찾아야 되는데 아까 한 개 찾았거든. 이거는 장기적인 quest네요. 완전 main quest인데 지금 바로 깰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거는.
By the gods, Amun and
Stone circle이 아무튼 막 이런데 어디 있나봐. 겁나 멀어. 저거는 나중에 깨자, 나중에. 보조 quest구나, main quest가 아니고. 아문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길. 70m. 요거 깨자.
Hello, Toma.
내가 봤을 때 수면총이 있고 없고 암살의 난이도가 많이 결정될 것 같아.
Great God, Amun! It is our own Bayek. Be careful, Bayek!
수면총은 멀리서도 쏠 수 있잖아. 바로 여긴데?
Oh.
암살단 창설이요? 그런 건 안 된 것 같은데 아직.
Are you ready? It is a long journey.
시와를 떠나시겠습니까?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이거 왜 물어봐? 예.
I must leave Siwa. There are others to whom I must deliver justice. Especially the one known as the Snake.
How will you find these men?